이번 기말고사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합니다.
문어 씨 기말고사는 역시 온라인 시험이네. 코로나19 때문에 학교에 갈 수가 없거든. 그럼 온라인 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 걸까? 100분의 100문제? 오픈북? 서술형? 어쨌거나 문어 씨는 열심히 공부했어. 어라, 문어 씨. 혼자 공부했던 문어 씨는 시험이 아무래도 어려웠나 봐. 그럼 다른 학생들은 어땠을까?
야, 시작했어, 시작했어.
빨리 빨리 빨리.
4번 문제 2번 맞아?
아니야, 그거 3번.
아, 오케이, 오케이. 그 10번은?
어? 다른 학생들은 카페에 모여서 시험을 같이 봤나 봐. 답안도 공유하고. 문어 씨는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
저는 까맣게 몰랐어요. 독강이라 물어볼 사람도 없고 그냥 혼자 열심히 공부한 것뿐인데. 뒤에서는 그렇게 답변 공유하고 부정행위하고. 저처럼 공부한 사람이 완전 바보 되는 거잖아요. 너무 속상해요.
이런 문어 씨의 억울함을 풀어줘야 할 텐데. 그렇지만 아직 온라인 시험에서의 부정행위를 방지할 만한 법률이 마련돼 있지 않나 봐. 학칙에 또는 교수님 자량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데 이게 또 교수님의 수업권에 대한 문제로 이어져서 학교가 개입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이래. 그럼 대체 우리의 교육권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는 걸까? 한편 송희 씨는 온라인으로 전공 강의를 듣고 있어. 온라인 수업이지만 출석도 꼼꼼하게 체크한다고 하셨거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출석 점수 반영되니까 수업 끝날 때마다 확인해주세요.
3월부터 열심히 공부했던 송희 씨는 자신있게 출석 점수를 확인해봤는데, 어? 송희 씨 영상 출석 진도율이 10%야. 분명 처음부터 끝까지 들었는데 출석 반응이 안 됐구나. 영상을 전부 들었는데도 온라인 시스템상의 문제로 출석 인정이 되지 않은 모양이야. 에휴. 그럼 송희 씨처럼 억울하게 출석 반영이 안 된 학생들이 더 있지 않을까? 송희 씨는 곧바로 다른 친구들한테 출석 반영 여부를 물어봤어.
다들 출석 확인해봤어?
난 하나도 반영이 안 됐어.
어, 난 잘 돼 있어.
이런, 문어 씨와 송희 씨 모두 이번 학기는 엉망이네.
문어 씨와 송이 씨처럼 다들 온라인 강의에 대한 불만 한 번쯤 생각해보지 않았어? 매주 쏟아지는 과제에 출석 퀴즈, 온라인 팀플까지. 우리가 진행한 설문조사에서는 약 82%의 학생들이 온라인 시험에서의 부정행위를 목격했다고 할 정도로 이런 일도 비일비재한가 봐. 좀처럼 진정되지 않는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계속 들어야 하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런 학생들의 억울함을 해결해 줄 순 없을까?
온라인 수업이 지금 COVID-19 사태로 인해서 앞으로 지속될 확률이 높다거나 혹은 COVID-19 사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온라인의 다양한 방식을 개발해야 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 전 인류의 문제고 우리 대한민국 전 사회적인 문제예요. 그랬을 때 그러면 교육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은 것에 대한 교수 방법을 고민해야 돼요. 온라인에서 그러면은 오프라인보다도 훨씬 더 좋은 방식으로 교수 방법을 어떻게 만들어가면 좋은가, 이걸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요. 2020년 1학기 때 겪었던 사태가 이후에도 부분적으로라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교수자가 됐든 학생이 됐든 교육에 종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교육 방법, 그러니까 이전에 교실 교육보다 더 나은 어떤 교수 학습 방법을 고민하고 개발해야 돼요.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온라인을 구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얼마든지 우리가 선도해서 리드해서 갈 수 있는 교육이나 학습에 도덕적 자세를 가져야 돼요. 윤리적 측면을 우리가 미리 확보하고 있어야 돼요. 무슨 소리냐면 온라인 강의를 했을 때에 나타나는 어떤 부작용을 가지고서 그런 것들이 오프라인에는 없다든가 생기지 않는다든가 혹은 오프라인에서 나오는 어떤 부작용이 온라인에는 없다든가 그런 차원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게 이제 쉽게 말해서 학생들이 그 시험이라는 어떤 본질을 잘못 깨닫고 자, 뭐 온라인이니까 자, 다 모여 하고는 그냥 공부도 전혀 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 해놓은 걸 가지고서 맞춰서 가지고 그냥 시험 답안을 제출하다든가 그런 것들은 온라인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아니라고 봐져요. 시험과 고등교육을 대하는 방식이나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 교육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미래 사회의 온라인 교육에 대처하는 그런 지혜를 교수자와 학습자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고등교육 사회가 함께 다 발휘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걸 계기로 해서 우리 고려대학교를 비롯한 많은 고등교육기관이 새로운 방식으로 모색을 한다 그러면은 훨씬 더 나은 어떤 교육을 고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학생도 학교도 교수님도 모두가 혼란스러운 시기야. 다들 처음 겪어보는 일이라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 코로나19는 지나가더라도 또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인 만큼 우리 모두가 윤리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노력해보는 건 어때? 그럼 다들 건강 조심해.